놀라신 건 아니냐며. 잠깐만. 분당선! 못 부릅니다. 금공강성이 없거든. 아, 금공강성. 사실은. 잠깐만.
컷이요.
왜 이렇게 신나 보이냐고요? 종강했잖아. <laughs> 나 정강. 잠깐만요, 대사를 까먹었어.
아유, 맛이.
그래서 지금 그래서 지금 오지 말라는 말이니 너.
죄송해요.
네, 컷. 거기서부터 다시 갈게요.
내, 내, 내 얼굴.
그럼 내가 먹고 주고 올게.
먹자고.
다시 한 번만 하면 돼.
네.
먹고 주고.
이것도 요리냐?
야! 니가 그걸 먹는 게 아니라.
어때? 맛있어?
응.
그거 베이킹 한 거예요?
네.
피디님! 존댓말 했어요!
컷입니다.
첫 대사 뭐였지?
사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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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요.
저분 이번 학기에서 어 이거 컷 아니야? 아 죄송해요.
신난다! 아싸 신난다! 아싸 더 게임 오브 십일 일 이 몸이 아저씨 박자 좀 맞추세요. 에이,
뭐야? 망쳤다며.
왜요?
대사 까먹었어.
컷. 컷. 입니다.
안 돼요.
안 돼요. 컷. 네. 컷. 네. 이걸로
괜찮아. 내일은 보상되니까 아, 닭발치킨 보스. 야야야.
더 이상은 never ever. 근데 내 맘은 또 왜 널 채워.
We're not forever. 눈물로 채웠을 엔딩으로 끝난 우리 둘. Never.
컷.
거리 걷다 한 번씩 그 노래 들리면 가끔 네가 생각나. Say hello to you. 함께 가던 그 카페 지나갈 때면
레디 액션.
신난다 하! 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저도 모르게.
카메라 쳐다보면 안 된다.
응.
그 순간 되는 거야.
액션.
진상을 그렇게 내쫓았다고?
카메라 쳐다보면 안 된다. 그 순간 되는 거야. 그래, 어, 속이 다 시원하더라 정말.
컷.
마지대. 하하.
Wanna be my babe. Wanna be my babe.